오늘 이렇게 광주를 찾아왔잖아요.
좋아.
그래서 사죄하고 어머니들과 이렇게 또 간담회도 하고 하는 이후에 물론 열심히 하시겠지만 건강에 따라서도 좀 쉴 때도 있겠지만 앞으로 우리 우원 씨가 더 어떻게 이 5.18에 대해서 지금 그래도 어제 공부도 좀 하시고 생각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앞으로의 우원 씨가 우리 5.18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건가는 조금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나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궁금해서 여쭙는 거예요.
오늘 하루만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성실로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이렇게 자리 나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아까 이묘역에 가서 제 남편 정동윤 씨 묘역에 가서 옷을 해가지고 갔다고요. 그때 할아버지가 사실은 이렇게 사형 언도를 받을 정도로 내란 수괴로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노원 씨가 와서 자기 옷으로 닦고 참배하는 모습을 보고 좀 가슴이 찡했네요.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부탁은 그래요. 이것에 그치지 말고 이 5.18이 이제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우원 씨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또 우원 씨의 행동에 따라서 그동안 그 가해자들이 많잖아요. 그 가해자들이 양심 선언을 하기를 저희들은 바라고 있거든요. 그런 역할까지도 저희는 우원 씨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많은 짐을 져주는 것 같아서 저희도 좀 힘이 들리라 믿지만은 그 뒤에는 저희 어머니들이 또 뒷받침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있다면 같이 도와도 드릴 테니까 힘내고 꼭 그런 가해자들이 양심선언을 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다 할게요.
최혜성 어머니 한마디 하세요. 여기 도토 지킴이부터.
저는 사실은 5.18 당시에 여기가 지금 최후 항쟁지예요. 그런데 여기가 너무 많이 훼손이 돼서 저희들이 복원을 하라고 오늘 지금까지 2396일째 되는 날이에요, 오늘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여기까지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용기 내기까지는 어떤 생각이 있어서 이런 용기를 냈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감히 우리 생각 같아서는 이걸 용기를 낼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나이도 저기 하신 분이 이걸 이렇게 제 할아버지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하는 것은 어떤 뜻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아, 용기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저보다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오늘날 여기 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다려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냥 제 주변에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뵀어요. 살면서는 항상 저희 가족들에 둘러싸여서 그리고 제 주변 지인들한테 좀 둘러싸여서 그 사람들이 해주는 말만 듣고 자라다가 주변에 정말 용기 있는 친구들이나 다 저한테 진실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정말로 좋으신 분들, 봉사를 통해서도 정말 선한 어린 아이들을 만나면서 저희 가족들과 지인들이 이렇게 순수한 사람들을 피해자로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부터는 자책감 때문에 그리고 저도 이 문제에 동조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행동을 용기 있는 행동으로 봐주셔서 너무 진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 한마디만 할까요?
예.
예. 오늘 와서 어머니들, 5.18 유족 어머니들 뵀을 때 정말 그 어머니한테, 할머니한테 느낄 수 있는 그런 따스함을 느끼셨는가요?
예. 예.
진심을 느끼셨어요?
예.
네, 그러면 만족이에요.
저는 이렇게 자리에 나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진심으로 너무 너무 감사드렸어요. 정말 저한테 돌을 던지셔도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여기서 오히려 그냥 따뜻하게 말씀해 주시고 너무 너그럽게 대해주시니까 오히려 제가 진짜 할 말이 없고 더 죄송스럽고 정말 저도 그냥 한 명의 일반일 뿐이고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기회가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통으로 보는지 모르지만 굉장한 한 되거든요. 우리 어머님들도 그리고 광주에서 인사들도 그러고 참 어떻게 보면 전두환 이름만 들어도 발반 사지가 떨리고 그러잖아요.
예.
정말 손자라는 분이 왔는데 우리가 생각해도 응? 하여튼 간에 사과라는 것은 있어야 하니까 그 사과에 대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이렇게 광주 사람들은 따뜻하고 용서하고 뭐든지 해낼 수 있는 화합이 있는 도시거든요.
예. 예.
그걸 널리 알려주세요.
네, 저도 너무 많이 느꼈고 이 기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다 알고 두 눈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따뜻하신 분들인지 정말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살면서 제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두려운 마음 때문에 제 가족이 잘못된 거 알면서도 그냥 눈 감고 살았는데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예.
강주가 애가다 하고 자주 달랑달랑 하셨으면.
그 연기가 가상스러워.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심탄하게 어머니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그 못한 이야기들이 좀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항상 이 어머니들은 여기 계셔.
그러니까
항상 1년 내내 여기 계시니까 언제든지 와서
예.
예.
어머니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배고프면 와서 어머니 밥 주세요.
아,
할머니 밥 주세요. 그래도 밥 줄게. 잉? 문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네.
잉?
오히려 제가 와서 해가 될까 봐 말씀하신 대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저희 가족 관계되는 사람만 봐도 정말 너무 힘드실 수 있는데 저만 반겨주신다면 언제든지 와서 가족 이야기도 듣고 제가 못 들은 이야기가 너무나 많거든요. 제가 자라오면서 가족들이 항상 피하던 주제고 아무도 진실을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이렇게 따뜻하신 천사 같으신 분들은 되게 안 좋게만 항상 진실을 왜곡해서 얘기를 하시고 하니까 저도 항상 배우고 싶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빡센 하루 일과가 빡셌을 텐데 오늘 이 자리를 드리면서 지금 보니까 손자가 그 피로가 확 풀려버린 것 같네. 피로 풀렸어? 어머니도 뵀어? 이 자리에서?
아, 저, 네네. <laughs> 힘이 나요.
풀려버린 것 같아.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힘내.
잘 왔어.
감사합니다.
잘 왔어.
겁나 무서운 엄마들이요, 사실은. 쥐어 뜯어버려. 정말 우리가 그런 심정이었어. 그렇게 살았어. 하여튼 전두환이 저자만 들어도 사지 떨고 쥐어 뜯어불고 싶은 심정인데 우원 씨 보고 우리가 정말 진정 어린 사과, 저를 양심 고백을 해서 우리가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좀 더 수그러지고 풀리고 했으니까 끝까지 그런 진정성을 정말 저희들한테 보여주기를 정말 기대하고 더 있어봤자 또 한 소리 한 소리
네. 예.
응, 그래, 그래.
일어서서 우리 회장님이랑 또 다른 데 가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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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래.
그래 해야 돼.
자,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쳐줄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서 가세요. 어차피 이제 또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 끝까지 진정성 있기를 바라고 그러십니다.
아이,
어서 가. 회장님, 어서 데리고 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물 마셔. 이야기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광주 오면 자주 들리고 허심탄회하게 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우원 씨와 어머니들이 됐으면 좋겠네.
네.
그리고 이런 진정성을 끝까지 우리한테 보여주기를 바라고. 어서 가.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어머니들하고 단체 사진 하나. 에이. 사진 안 찍었어? 저거?